안녕하세요. 셀트리온의 새로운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항체 치료제 셀트리온에 대한 언급이 또 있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 마르쉐는 단일클론 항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단일클론 항체의 특정 기능을 점점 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선구적인 지역에서 사용 의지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엠에이는 리제네론의 칵테일을 승인하고 릴리와 셀트리온의 칵테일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칵테일은 항체 치료제를 언급하는 거겠죠? 단일클론 항체의 사용은 미국, 캐나다, 한국, 독일, 프랑스, 이스라엘 및 헝그, 헝가리에 이어 아랍에미레이트에서도 방금 발표되었습니다. 아, 아랍에미레이트에서도 지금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아, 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항체 치료제가 점점 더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도 좋은 소식이 곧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일 클론 항체, 실험실에서 합성된 분자입니다. 코로나십구를 만났을 때 우리 몸이 생성하는 특정 항체의 복사본입니다. 그들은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으며 바이러스가 스파이크 단백질에 부착되어 우리 몸에 들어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용은 감염 첫날에 권장되지만 예방책으로도 권장됩니다. 참 좋게 얘기가 나왔죠. 이 부분 참 좋네요, 내용이. 사실 그 진단키트로 딱 코로나가 확진이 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항체 치료제를 투여하는 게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몸의 세포 속으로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면 바로 번식하기 전에, 막 몸 안으로 번식하기 전에 이때 바로 때려버리면 얼마나 조기에 치료하고 매우 훌륭한 치료제일까요? 치료책이겠죠? 그리고 예방 효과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언급한 내용입니다. 긍정적인 결과, 점점 더 많은 연구와 영국에서, 연구에서 중증 질환 위험이 있는 코비드 환자와 증상 초기 단계에서 단일클론 항체로 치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입원율이 절반적으로, 절반적, 절반으로 감소하고 경우에 따라 입원율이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렇게 이탈리아 언론에서도 항체 치료제에 대한 효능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쵸? 한국 언론에서도 지금 치료제 환자 수가 백칠십 명 가까이 됐나요? 좀 넘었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을 좀 자세히 하기를 좀 바랍니다. 자, 세계 반대편에서 아랍에미리트는 단일클론 사용을 발표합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지금 단일클론 사용이 발표가 된 것 같아요. 이엠에이가 리제네론 칵테일 그걸 이제 승인하고 릴리와 칵테일을 평가하는 동안 칭찬과 호의적인 논평은 또한 그의 소셜 채널에서 매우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다. 이런 언급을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셀트리온의 그 렉키로나주 항체 치료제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나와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준비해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